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오늘은 몬스터헌터와일즈 낚시 퀘스트 및 간단한 팁을 정리했습니다. 낚시 퀘스트는 카냐에게서 받으면서 시작을 하는데 음, 노란색 서브 퀘스트입니다. 첫 번째로 황금어를 낚시해오라는 퀘스트인데 그물로 잡으면 완료가 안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화살표 위아래로 움직여 루어를 고를 수가 있는데 황금 버그헤드를 고르시면 잘 잡힙니다.
아, 여기서.
루어에 따라 유인하기 쉬운 물고기가 다릅니다. 물고기에 맞는 루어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위치는 주홍빛 숲 십이 번 폭포 뒤로 가시면 쉽게 잡으실 수 있습니다.
Yeah.
팁을 말씀드리자면 그물망으로도 잡을 수도 있습니다. 잠수하며 그물망으로 잡을 수 있는 것도 바로 옆이니 길드 포인트 냠냠하실 분에게 추천합니다. 두 번째 퀘스트는 알배기 아미어 낚시입니다. 여긴 황금어를 낚았던 폭포 바로 밑에서 범용 우드미노로 잡았습니다. 에메랄드 채터가 정배이긴 합니다. 가끔은 저렇게 물고기 떼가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예리어 비늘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때 에메랄드 채터로 낚시 좀 해두시면 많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구나.
참고로 예리어 비늘은 일반 숫돌보다 빠르게 날을 복구시키기 때문에 전투 중 사용할 때 엄청 좋습니다. 세 번째 퀘스트는 대물낚시입니다.
헤엄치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구나. 아, 아까 전에 저는 헤엄치는 방향 반대 방향으로 <laughs> 트나 나오는
아마 스킵하신 분들이면 헤엄치는 방향으로 움직여야 한다는 걸 모르시고 하셔서 힘들었을 겁니다. 저도 퀘스트 받기 전에 범용으로 운 좋게 대물이 물었었는데 반대로 당기다가 실패했었습니다.
인가 본데.
그리고 더블유에스를 번갈아가며 누르면서 유인하는 것도 가능하니 다이나믹한 움직임을 좋아하는 대상에겐 많이 사용하시고 살짝 저킹만 해도 무는 물고기도 있습니다. 위치는 구역 십칠 큰 호숫가에서 북동쪽으로 가면 우듀투나 잡던 곳입니다. 목표는 왕오징어로 했고 야간에 출몰합니다. 만약 낮이면 다랑어를 잡으시면 됩니다. 루어는 밤엔 물고기 리그를 사용했고 낮엔 조인트 도스베이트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징어는 무난하게 잡았고 참치는 좀 손맛 있게 위로도 뛰어오르니 질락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은 에스카나이트입니다. 위치는 구역 십칠 큰 호숫가였고 특이한 건 조건이 만족돼야 나온다고 합니다. 이건 풍요기에 밤에 가야 있다고 하는데 낮에도 본 적이 있어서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밤에 잘 보이기 때문에 전 풍요기에 밤으로 설정해서 잡았습니다. 바꾸는 방법은 텐트에 가서 요리하는 화로 메뉴 클릭 후 밑에 휴식을 누른 후 설정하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루어를 가까이 던져야 인식하는 것 같았습니다. 릴을 감아도 반응이 없었고 포인트를 바꿔서 최대한 가까이 던진 다음 저킹 한 번 하니 물었습니다. 다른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께서는 릴을 감아서 잡아야 한다고 했었습니다. 오픈 월드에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으니 몬스터 때려잡는 것도 좋지만 가끔은 시간을 낚으면서 여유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Oh, it is.
다음 영상 제작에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바이바이. 시야!
You're struggling to contain the angling urge.